가을 장마의 영향으로 강원 영서 지역에도 모레까지 최고 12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주말에도 태풍 영향권에 들면서 돌풍을 동반한 강한 비가 예보됐습니다. 추석이 평년보다 이른 데다 태풍까지 예보되면서 사과와 배를 재배하는 농가들이 울며 겨자 먹기로 수확을 앞당기고 있습니다. 횡성 축협 조합원들이 궐기대회를 열고 한우축제에서 축협을 배제한 횡성군의 방침을 철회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브랜드 단일화를 둘러싼 갈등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강원 도내 학생 수가 저출산 여파로 계속 감소하고 있습니다. 학급 수와 교사 정원도 줄어들 예정이어서 교육 여건이 나빠질 것이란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원주입니다. 중부 지역에 형성된 정체전선의 영향으로 원주를 비롯한 영서 남부 지역은 지역에 따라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대부분의 지역에 10mm 안팎의 비가 내린 가운데 모레까지 30에서 80mm, 많게는 120mm까지 비가 더 오겠습니다. 주말에는 제13호 태풍 링링의 영향권에 들면서 돌풍을 동반한 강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기상청은 농작물 유실 등 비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며 시설물 관리에 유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번 추석이 평년보다 보름 정도 빨리 다가왔는데요. 대표적인 명절 과일인 사과와 배 농가들은 수확을 앞당기고 있습니다. 태풍까지 예보가 돼 있어서 올해 농사를 망치지는 않을까 긴장하고 있습니다. 권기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수확이 한창인 원주의 배 과수원. 방금 딴 배 중에 아직 초록빛이 남아있는 배들이 눈에 띕니다. 빨라진 추석에 맞춰 납품하기 위해 수확 시기를 앞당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크기도 작을 수밖에 없습니다. 추석에 수확하는 배는 무게가 보통 1kg은 넘는데 올해는 대부분 700, 800g에 불과합니다. 이제 며칠만 기다리면 좀 더 크게 키워서 판매할 수 있지만 태풍이 올라온다는 소식에 마냥 기다릴 수만도 없는 상황입니다.
소비자들은 큰 거를 원하는데 저희 올해 좀 일조량도 부족하고 모든 게 부족해가지고 좀 과가 작아가지고 좀 많이 아쉽습니다, 올해.
이번 추석 출하하지 못한 물량은 일단 저장했다가 내년 설 시장에 쏟아지는데 그렇게 되면 제 값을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여기에 최근 수입 과일을 찾는 소비자들이 늘면서 국내 사과 배 생산 농가들의 입지는 더욱 좁아지고 있습니다.
농민들이 농사 생산하고 좋은 과일들을 생산했는데 우리 국내 과일보다 또 외국 수입 과일을 너무 또 선호하는 면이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그래서.
1년 농사 중 가장 즐거워야 할 수확철이지만 빨리 찾아온 추석과 다가오는 태풍 걱정에 과수 농가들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
횡성 한우 브랜드 단일화를 둘러싼 횡성군과 축협 간의 갈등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축협 측은 아무런 법적인 근거 없이 횡성군이 축제 참가를 배제시켰다며 대규모 규탄 시위를 벌였습니다. 김진아 기자입니다.
횡성축협 조합원 500명이 머리에 띠를 두르고 한우축제 참가 배제를 규탄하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소비자를 기만하는 축제 행정 중단하라!
축협 품평회에서 시작해 13년간 한우 축제를 키워온 축협 없이 축제가 개최되는 것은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겁니다. 횡성군수가 품질 인증하고 국가에서도 명품으로 인증한 축협 한우를 횡성군이 아무런 법적 근거도 없이 공권력을 행사해 배제했다고 비판했습니다. 브랜드 통합은 횡성한우의 명성을 무너뜨릴 것이라며 통합 반대 입장을 거듭 밝혔습니다.
소 한 마리에 30에서 50씩 저희 횡성축협 한우가 명품으로 더 받고 있는데 브랜드 통합을 했을 때 가짜와 짝퉁을 누가 책임을 지겠습니까? 그래서 못하는 겁니다.
횡성축협은 횡성군이 축제 참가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을 경우 축제 기간에도 집회를 계속하겠다는 강경 입장을 밝혔습니다. 횡성군 입장도 단호합니다. 횡성 한우를 알리기 위한 축제지 횡성 축협 한우를 알리는 행사가 아니라는 겁니다. 1,200억 원의 예산 투입 등 공동 노력으로 횡성 한우 브랜드를 만들었지만 축협 측이 돌연 이름을 축협 한우로 바꿨고 축협 고기만이 진짜 횡성 한우라고 주장하는 한 축제에 참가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횡성축협이 우리 행정의 기본 조례에도 불구하고 지금 브랜드 부분을 단일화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저희가 받아들일 수 없고.
축제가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상황에서 갈등이 다시 고조되면서 축제 차질은 물론 애써 가꾼 명품 한우 이미지도 상당한 타격을 받을 것으로 우려됩니다. MBC 뉴스 김진아입니다.
저출산의 여파로 학령 인구가 계속 감소하고 있습니다. 학생 수뿐만 아니라 학급 수도 줄면서 정부는 교사 수까지 줄일 계획인데요. 이런 추세라면 사라지거나 축소되는 학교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허주희 기자입니다.
특성화 고등학교에서 화장품 응용과학부 학생들의 실습 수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2개 반으로 운영되고 있지만 내년에는 1개 반으로 줄어듭니다. 학령 인구가 줄어드는 상황에서 신입생 지원자마저 줄어들 걸로 예상되자 학급 수도 줄인 겁니다.
상대적으로 특성화고는 좀 낮은 선호도 때문에 아무래도 학령 인구의 감소에 따른 영향 가장 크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의 중장기 학생 추계에 따르면 5년 후인 2024년 초중고 학생 수는 14만 4천여 명으로 올해보다 1만 1천여 명이 줄어들 걸로 예상됩니다. 초등학생은 5년 뒤 6,700명이 줄면서 감소폭이 가장 크고 중학생은 630여 명, 고등학생은 4,200여 명이 감소할 걸로 전망됩니다. 학령 인구 감소 문제는 학급수 감소로 이어지는 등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당장 내년에 도내 15개 고등학교가 학급수를 줄입니다. 특히 초등학생 수가 급감하면서 내년에 평창 가평초와 영월 마차초 공기 분교장은 폐교되고 홍천 동창초는 분교장으로 축소됩니다.
학교 규모에 따라서 우리가 10명 이하는 분교로 축소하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에 학생 수가 감소되면 분교 격하 또는 폐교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학생 수 감소에 따라 교육부는 교사 정원도 줄여나갈 방침이어서 내년 중학교 학급당 학생 수가 오히려 늘어날 걸로 예상되는 등 교육 여건 악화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MBC뉴스 허주입니다.
지난 4월 전신주에서 발화한 속초 고성 산불에 대한 한전 피해 보상 논의가 시작됐습니다. 추석 전에 이재민들에게 100억 원이 지급될 예정인데요. 전체 피해 보상을 결정하는 문제는 아직 불투명합니다. 김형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고성 지역 산불 피해 이재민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추석 전에 보상금의 일부를 지급하겠다는 한전의 제안을 논의하기 위해서입니다.
15% 받는 사람들이 많으면 우리 비대위에서 앞으로 누구한테 협상을 하는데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선 지급되는 보상금은 100억 원입니다. 손해사정인 조사에서 1차로 통보된 피해 규모의 15%에 달하는 수준입니다. 산불 피해 비대위 측은 선지급 보상금의 수령 여부는 이재민 개인의 뜻에 맡기겠다고 밝혔습니다.
피해는 산정을 받은 금액은 일부 모두 다 틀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가해조에서 결정을 해서 어느 정도 선지급을 하겠다는 것은 받는 부분의 개개인의 의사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재민 개개인의 피해 보상 비율을 결정하는 논의는 시작부터 의견이 분분한 상황입니다. 이재민들은 손해사정인 조사가 각자 피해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했다며 150% 이상의 요율을 요구하기로 했습니다.
이마저도 부족하다며 피해 조사 금액의 두세 배를 요구하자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정신적인 문제, 여러분 필요한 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최소 200, 300 거기서부터라도 시작을 할 수 있는 그런.
피해 보상 요율은 이재민과 한전, 지자체 등을 대표하는 6인의 특별심의위원회가 결정합니다. 첫 회의는 지난 2일 춘천에서 열렸는데 다음 회의는 날짜는 미정이고 서울에서 개최하자는 의견만 정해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MBC 뉴스 김영호입니다.
원주 상수원 보호구역 해제에 소극적인 입장을 보였던 환경부가 이달 안에 해제 방안을 직접 마련하겠다고 밝혀 갈등 해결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환경부 담당 국장은 횡성 주민들과의 간담회에서 댐 용수 공급 능력 재평가 용역 결과가 나왔고 가뭄의 횡성댐의 음용수 공급 안정성을 나타내는 이수 안전도가 당초 우려한 것보다 좋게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이달 중에 원주 상수원 보호구역 해제 방안을 마련해 횡성군과 논의를 시작하겠다며 적극적인 추진 의사를 내비쳤습니다. 오는 11월 14일 대학 수학능력시험에 대비한 모의평가와 고1, 고2 전국연합학력평가가 오늘 동시에 치러졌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은 이번 9월 모의평가에 13,700여 명, 고1, 2학년 학력평가에 2만 4천여 명이 응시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이번 모의평가는 수능 출제기관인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이 주관하는 공식 모의평가 중에 수능을 앞두고 마지막으로 치러지는 시험이었으며 출제위원단은 작년과 같은 출제 기조를 유지했다고 밝혔습니다. 원주시가 추석 연휴 기간 동안 깨끗한 환경 조성을 위해서 생활 쓰레기 관리 대책을 추진합니다. 원주시는 주택가와 이면 도로, 다중이용시설 등 청소 사각지대를 중심으로 봉사단체와 함께 추석맞이 대청소를 실시하고 쓰레기 배출 방법 홍보와 생활 쓰레기 불법 투기 단속도 벌인다고 밝혔습니다. 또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청소 대행업체와 합동으로 기동 처리반을 운영하며 추석 당일인 13일부터 15일까지 모든 생활 폐기물 수거가 중단되는 만큼 가급적 쓰레기를 15일 이후에 배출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진료 공백에 따른 시민들의 불편을 줄이기 위해서 당직 의료기관과 약국이 지정 운영됩니다. 원주시 보건소는 기독병원과 의료원, 성지병원 응급실은 평소와 같이 24시간 운영되며 보건소를 비롯한 당직 의료기관과 약국이 연휴 내내 지정 운영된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동네 문을 연 병의원이나 약국은 보건복지 콜센터와 119 구급상황관리센터 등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강원도는 사람들의 이동이 많아지는 추석을 전후해 아프리카 돼지 열병 차단을 위한 방역 활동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강원도는 추석 전후인 오는 10일과 17일 도내 모든 양돈 농장을 대상으로 농협과 일선 시군이 보유한 소독 차량을 동원해 농장 내 외부를 집중적으로 소독하도록 했습니다. 또 관할 군부대 협조를 받아 군 제독 차량 등을 동원해 주요 도로에 대한 소독을 실시하는 한편 축산 차량에 대한 소독 활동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영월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가 오는 9일까지 창업 지원 프로그램에 참여할 창업 동아리를 모집합니다. 모집 대상은 영월군에 거주하면서 창업을 희망하거나 창업 아이템을 가지고 있는 여성 구직자 또는 창업을 위해서 구성된 여성 단체로 사업자 등록이 없어야 합니다. 선정된 동아리는 창업 컨설팅과 교육, 창업 실전 경험 프로그램에 참여할 기회가 주어집니다. 뉴스데스크 원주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